안녕하세요. 채널 Lumapic입니다. 보이는 라디오 카메라 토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카메라 렌탈 사기인데요. 제가 실제로 경험한 황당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투잡으로 사진 영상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스튜디오도 필요한 분들께 대여해드리는 공간 렌탈 사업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렌탈을 하다 보니까 장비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장비를 하나둘씩 사모으다 보니까 나중에는 꽤 많아지더라고요. 이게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렌탈해주는 게 뭐 맨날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뭐 개인적인 촬영이나 이런 업무에도 사용을 하지만 그것도 뭐 매일 있는 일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놀고 있는 장비들이 좀 많아져서 그게 좀 아깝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우연한 계기로 제가 거래하는 업체한테 외부로 장비를 빌려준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생각보다 꽤 쏠쏠하더라고요. 뭐 노는 장비 빌려주고 다시 그대로 받았는데 내가 부수입도 얻고, 또 만약에 파손이나 고장이 되면 또 수리비도 받을 수 있고, 아 이거다 싶어서 약 삼 년 전부터는 본격적으로 렌탈 사업을 시작했었습니다. 근데 이 사업의 큰 리스크가 빌리는 사람의 신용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제가 뭐 금융기관도 아니고 사채업자도 아니다 보니까 이분들의 신용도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씨씨티비도 요새 다 있잖아요. 매장에 씨씨티비도 있고 또 신분증도 당연히 확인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중고나라의 더치트 검색, 그러니까 사기꾼 검색이죠. 그 앱도 써서 또 전화번호로 검색도 하고, 이런 절차를 다 했는데도 역시 이 일에서는 제가 경력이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사건이 터지더라고요. 뭐 결과적인 것부터 일단 말씀드리면 약 삼 년 동안 네 건의 사건이 터졌거든요. 그 중에 한 건은 해결이 됐고 한 건은 미수, 그리고 두 건은 현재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를 제가 짧고 굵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일단 해결된 건, 이거는 영화과 대학생이 소니 에이 육천사백 이 카메라를 하나 빌려갔거든요. 근데 대여 날짜가 지나도 연락이 안 되고 잠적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하고 이 친구의 소재를 경찰이 파악하지 못하더라고요. 뭐 주거 불분명. 그래갖고 한 일 년이 지났거든요. 근데 일 년 있다가 변호사한테 연락이 왔는데, 피의자, 그러니까 이 학생의 부모가 고용한 변호사였고요. 이제 제가 손해배상을 받으면 이제 합의서를 써주잖아요. 이걸 받아야지만 형량이 굉장히 낮아지고 뭐 구속될 게 구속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형사사건에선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새거 카메라 값을 받고 끝냈던 기억이 있어요. 뭐 그동안 밀린 뭐 렌탈료라든지 뭐 다른 비용은 일체 청구하지 못했고, 두 번째는 미수. 어 미수면 뭐 미수금이 생긴 건가 뭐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범죄는 저질렀지만 제가 돌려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미수라고 저는 표현을 한 건데, 이거는 되게 웃긴데 이 사람이 한 천만 원어치 캐논 장비를 빌려갔거든요. 그리고 하루하루씩 돈은 넣어요. 돈은 넣으면서 이제 연장을 하겠대. 근데 그 연장을 미리 안 하고 하는 것도 좀 저희 입장에선 곤란하거든요. 제가 업무에 써야 될 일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뭐 어찌됐건 더 빌린다고 하니까 돈을 받고 빌려주는데, 아 언제 반납할 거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정확히 대답을 안 해요. 다음날 되면 또 렌탈료 입금하고, 근데 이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냥 아무 목적 없이 이렇게 연장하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쎄한 느낌이 들어서 어, 내일 내가 일 때문에 써야 된다, 내일 가져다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못 가져다 준대요. 아니 무슨 <laughs> 주인이 달라는데 자기 사정이 있어서 못 갖다 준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경찰에 신고한다, 너 이상하다, 뭐 제가 쌩 난리를 다 쳤거든요. 그리고 그분의 직장도 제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직장에도 전화해서 상사랑 통화도 하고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압박하다 보니까 결국은 퀵으로 저한테 보내더라고요. 직접 와서 가져다 주신 용기는 없고 퀵 서비스를 이용해서 제가 회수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다음 오늘 주제의 핵심, 이제 재판 중인 두 사건인데 이 두 사건은 스토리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둘 중에서 오늘은 하나의 에피소드만 얘기해 볼게요. 먼저 이 에피소드를 얘기하기 전에 제가 이 업을 하면서 참 제 바운더리에 없는 사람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 뭐 이 사건의 범인들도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고, 그러니까 자기 신분도 노출되고 이 행위 자체가 다 씨씨티비에 증거로 남고, 뭐 제가 전화번호도 알고 주민번호도 알고 모든 정보를 다 아는데도 사기를 치는 인생 막장들이 우리나라에 꽤 있더라고요. 네, 제가 이런 분들을 살면서 만날 기회가 없었거든요. 근데 워낙 고가의 장비를 다루는 사업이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까지 할 수도 있구나의 사람들이 접근을 해오더라고요. 일단 이분은 어 일단 사기꾼이라고 통칭할게요. 이 사기꾼은 한 명이 접근한 게 아니라 조직적으로 접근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이 시도해봐서 안 되면 다른 사람이 시도하고, 또 다른 사람이 시도해서 안 되면 또 다른 사람이 시도하고, 세 명이 조직적으로 움직인 일당이었고요. 그럼 이 세 명이 어떻게 모이게 됐느냐? 텔레그램에서 리더가 이제 조직원을 모집을 하더라고요. 뭐 급전이 필요하신 분 바로 돈 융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으로 광고를 해서 이제 신용이 너무 안 좋아서 대부업도 이용 못하는 분들이 연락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알아야겠죠. 그럼 이제 뭐 텔레그램에서 얘기를 나누는데 제가 그 캡처본도 봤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히 정리하면 카메라 렌탈 업체에 장비를 빌려서 이걸 전당포로 넘기고 전당포에서 돈을 융통하면 된다, 뭐 이겁니다. 근데 <laughs> 남의 장비를 전당포에 맡기고 돈을 융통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분들한테는 말이 되더라고요. 자기들은 잠시 전당포에 맡기고 돈을 융통한 다음에 자기가 돈을 벌어서 전당포에서 카메라를 찾아서 다시 돌려주겠다, 이런 마인드인데 그 지경까지 간 사람들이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이 사기꾼하고도 제가 통화를 많이 했는데 뭐 그런 마음이었대요, 자기는. 근데 실제로 지금까지 돈이 변제된 건 하나도 없거든요. 장비도 못 받았고, 뭐 그러니까 재판을 지금 받고 있는 중이고요. 근데 진짜 황당한 건 이 리더라는 놈이 진짜 악질인데 그 융통한 돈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이 리더가 수수료로 먹더라고요. 뭐 사실 뭐 대단한 노하우를 알려준 것도 아닌데 너 범죄자 되라 하고 떠민 것 뿐인데 그 방법을 알려줬다는 대가만으로 삼십 퍼센트 수수료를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천육백만 원어치 카메라를 빌려줬는데 전당포에서는 칠백삼십만 원 융통을 했더라고요. 거기서 이 리더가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수수료로 받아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굉장히 좀 멍청해 보이잖아요. 자기가 범죄자 되는 건데 칠백삼십 받아갖고 이백삼십 떼주면 자기는 오백만 원 결국 융통한 건데 오백을 융통하고 천육백만 원어치 범죄가 생긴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얘기할 게, 저한테는 사기꾼 못지않게 나쁜 사람들이 전당포 사장들이거든요. 뭐 모든 전당포 사장님들이 그렇진 않겠지만 제가 만난 사람들은 다 그랬으니까 그냥 다 그런 겁니다. 이게 직업적인 선입견을 안 가지려고 해도 이게 안 가질 수가 없더라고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 사기꾼들이 전당포에 넘겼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당포가 칠백삼십만 원 융통해 줬으니까 제가 빌려준 건 천육백만 원어치니까 칠백삼십만 원을 제가 주고라도 찾아오는 게 이득이잖아요. 뭐 나중에 이 사기꾼들한테 돈을 받더라도 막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칠백삼십만 원 주고 찾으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뭔가 핑계를 대면서 어영부영 하더니 결국에는 다른 업자한테 넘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황당하잖아요. 경찰에서도 그 전당포에 연락을 해서 그건 장물이니까 피해자랑 잘 합의해서 처리를 해라 이렇게까지 알려줬다는데, 그 얘기를 듣고도 다른 사람한테 파는 게 더 이득이니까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한테 넘겼습니다. 사실 사기꾼들보다 저는 이게 더 열받거든요. 그 조금의 더 이익을 위해서 장물임을 알고 있음에도 처분했다. 그래서 저는 전당포도 고소를 해서 현재 검찰의 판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애석하게도 제 물건인 걸 알아도 그 전당포가 저한테 돌려줄 수 있는 법적인 근거는 없어요. 저랑 이제 합의를 통해서 제가 돈을 주고 찾아올 수는 있어도 그분들이 점유권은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맘대로 뺏어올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이 리더 말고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제 뭐 급전이 필요한 이 조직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왜 이게 범죄인 거 알면서 이런 짓을 했느냐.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뭐 코인이랑 주식 투자 이런 거 크게 실패해갖고 뭐 사채까지도 쓰고 막 형님들도 직장에 찾아오고 막 이러니까 너무 무서워서 돈을 어떻게든 빨리 구해야겠다. 그래서 뭐 그런 이성이 마비됐다고 자기가 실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네 건 정도 당하니까 진짜 현타 오더라고요. 아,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나. 근데 이렇게 네 건 정도 당하고 나니까 이제는 완벽하게 걸러낼 수 있는 저만의 시스템을 구축해서 한 일 년 전부터는 사고가 한 건도 안 생겼습니다. 그 노하우가 궁금하실 텐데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 들으면 또 그거 준비해서 저한테 올 수도 있잖아요. 뭐 다른 업체한테 갈 수도 있고. 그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범죄에 쓰일 수 있는 노하우는 제가 음, 일단 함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메이저 업체들은 훨씬 고가의 장비랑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는데 그 사람들은 이런 일이 없느냐. 제가 알아보니까 이 메이저 업체들도 매년 엄청난 금액의 손실금이 생긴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수익이 더 많으니까 당연히 그 손실금은 어느 정도 인정하고 계속 사업을 영위한다고 알고 있고, 실제로 얼마 전 기사에는 메이저 업체한테 비싼 렌즈 빌려서 해외로 출국하는 외국인도 있었죠. 그래서 해외로 출국하려다가 메이저 업체가 렌즈에 심어놓은 지피에스 추적기 때문에 걸려서 출국하지 못하고 그 출국 현장에서 잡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겉으로는 괜찮은 사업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이런 리스크 비용이 좀 큰 사업이라 실제 처음 진입하려면 뭐 장비 구입비도 너무 많이 들고 이런 리스크 비용도 지불해야 되고 좀 만만치 않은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빌리플레이라고 일반인들끼리 장비 렌탈을 할 수 있는 앱이 있거든요. 거기서 자기가 장비를 등록하고 가격 책정하면 그 앱에 가입된 다른 회원이 뭐 얼마 주고 빌리고 뭐 이런 시스템인데, 이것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제가 이 사기 사건도 들은 게 있는데 그 앱에 가입된 회원 정보로 이제 서로 빌려주고 빌리고 뭐 이런 매칭 서비스가 이루어지는데 이제 사기꾼이 자기가 장비를 빌리는 것처럼 빌려주는 사람한테 채팅을 걸어요. 이 앱을 통하면 수수료가 떼이니까 우리 직거래 하자. 그래갖고 이제 전화번호를 서로 주고받습니다. 그런 다음에 직거래로 이제 대여를 해주고 잠적하는 거죠. 그럼 이제 빌려준 사람은 너무 놀라서 이 앱 업체한테 따질 거 아니에요. 그럼 앱에서는 뭐 직거래로 니네가 따로 했으니까 우리 매칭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고 우린 책임질 권한이 없다, 뭐 이렇게 딱 잘라 말해서 아무런 보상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뭐 실제로는 그렇죠. 뭐 그 앱의 서비스를 이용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개인 간 거래 렌탈 앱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사기꾼 공화국이잖아요. 일반적인 치안은 너무나 좋은데 사기에 관련해서는 치안이 세계 꼴찌입니다. 꼴찌. 그래서 이런 신용만으로 사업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나라예요. 아무튼 두서없이 제가 겪은 얘기를 뭐 다 해드린 것 같은데요. 반응이 좋으면 나머지 한 건의 에피소드도 정말 황당하거든요. 그 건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